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다리와 허리가 편안한 발받침대를 찾고 계신가요? 디에스피 국내 제조 PIO 2단 쿠션 발받침대 기본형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14도 각도의 편안한 발 위치를 제공해 다리 피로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. 2단 높이 조절이 가능해 키와 체형에 딱 맞게 사용할 수 있으며 푹신한 고탄성 쿠션이 발바닥을 부드럽게 감싸 안정감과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국내 제조로 마감이 깔끔하고 내구성도 뛰어나 믿고 오래 쓸 수 있어요. 특히 미끄럼 방지 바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공부나 업무, 재택근무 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다리 붓기 완화와 자세 교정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극찬하며 허리 통증 완화에도 효과적이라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갖춘 이 발받침대로 하루를 더욱 편안하게 마무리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